딥페이크와 디지털 성범죄. 요즘 이게 문제가 많죠. 기술이 점점 발달할수록 이러한 범죄 유형들이 점점 최신화되고 변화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딥페이크 성범죄 가해자 중 청소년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라는. 최근에도 음란물 유포 관련해서 상담을 하나 했었는데 아, 이게 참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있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전국의 중고등학생 다수 피해가 학교 명단에 포함됐고, 아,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 회사에서 많이 다뤄야 돼요. 어차피 세상은 늘 변하고 새로운 사건, 형사사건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면 사람들의 갈등을 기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겠죠. 저 딥페이크 성범죄 피해자로 지목돼서 로펌에서 갔는데 딥페이크가 뭐죠? 그렇게 하면 당황하겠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면서 좋은 점은 이런 것 같아요. 항상 최신의 형사범죄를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언제든지 제공받는다는 거. 그게 또 유튜브 컨텐츠이기도 하니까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런 거 새롭게 공부해야 할 때 어찌 하시나요? 학원 같은 걸 다니는 때도 있으신가요? 이 정도는 학원도 없고요. 이걸 누가 가르쳐주겠어요. 제가 공부를 스스로 해야 되는 거죠. 사촌방, 지인방, 여군방. 아. 인플루언서 A씨가 딥페이크 성범죄 사건을 공론화했다. 24일 시민으로부터 텔레그램에서 딥페이크 음란물이 유포된다는 제보를 받고 X 계정에 공개를 했다. 방해 실태. 우리 때는 솔직히 말하면 이게 웹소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특정인을 겨냥한 건 아니지만 연예인 그런 소설이 있었잖아. 남자들도 했고 여자들도 했는데 요즘 완전 영상을 만들어 버리니까. 피해자 실명방. 와, <laughs> 진짜 어지럽다 이거. 아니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 사람 뭐 어떻게 살라고 이런 걸 하는 거야. 너네들 좀 정신 좀 차려야 한다. 지역무님이 열려 있었다. 아, 힘들다 힘들어. 서지현 전 검사, 딥페이크 범죄를 막기 위해 법률 조항 제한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다. 생겼죠 최근에. 이 허위 영상물 관련죄가 생겼죠. 2022년에. 미리 마련돼 있었으면 다행이네요. 이따가 뒤에서 판례 볼 건데 처벌 수준이 되게 세더라고요. 그럼 이따가 한번 보시죠. 한편 경찰은 경찰 사이버대도 이제 좀 특수화되고 있겠죠. 여기도 이제 점점 기술 발전을 받아들여서 옛날식 수사는 이런 것들 다 잡아낼 수 없습니다. 처벌이 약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아무래도 청소년들이니까 한 장당 뭐 몇만 원 이렇게 해도 청소년들에게 큰 돈이 되는 거죠. 중학생 수사 중에 해외 이민, 이것도 문제가 많더라고요. 출국 금지를 시켰어야 되는데 출국 금지를 시키지 않고 해외로 이민을 갔어요. 여행도 아니고. 이거 때문에 이제 나머지는 다 출국 금지 시킬 것 같아요. 이러면 뜨끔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용인서부서를 너무 탓할 필요는 없는 게 출입국 관리소에 통지가 되고 자동적으로 출국 금지가 되는 이런 시스템이 있는 게 아니라 일일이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수사관이 어떤 죄에 어떻게 몇 명을 신청할지 이것들이 고민이잖아요. 너무 늦으면 이런 욕을 먹는 거고, 기본적으로 인력 문제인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 게 맞아요. 개인의 역량으로 이걸 잡겠다, 이거는 불가능. 범죄 관련 뭐 예를 들면 카메라 촬영죄다, 뭐 딥페이크 영상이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제 출국 제한이 되는 이런 프로세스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개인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해요. 언제 어떻게 다 판단해요. 어차피 예쁜 애들만 골라 딥페이크 넌 쓸 일 없으면. 그러니까 이게 남녀 갈등의 잘못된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봐야 돼. 이번에 한번 잡히는 사람들 막 10년, 15년씩 나오면 한번 정신 차려야 되겠죠. 세게 처벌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학생들 좀 자극적 1차원적인 그런 거에 취약하기 때문에 어른들이 한번 무서움을 보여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열심히 활동하면 상위방 될 것 같게. 미치겠다 정말. <laughs> 20대 남성들 279개? 하, 너는 정말 실형 나오겠다. 이 사람 어떻게 될까요? 279개 어떻게 되겠죠? 이제 한동안 못 나오겠죠. 볼까요? 대충 관련 판례 한번 보겠습니다. 보세요. 영상물 제작 징역 2년 나왔어요. 징역 2년. 이종사촌 동생인 피해자의 인스타그램 사진과 딥페이크 합성을 전문으로 하는 걸 아이디를 이용해서 이종사촌 피해자를 만들어 딥페이크 방을 운영하면서 배포 이용했어요. 이러한 경우에 징역 2년이 나오는데 몇 점 배포 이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보면 회원수 2, 3천 명. 야, 아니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네. 자기 이종사촌 동생을 회원수 2, 3천 명한테 딥페이크 만들어서 풀어버리네. 정신 이 어떻게, 아니 남도 아니고 왜 그렇게 하는 거지 이종사촌한테? 원한이 있었나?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인 것 같기도 하고. 허위 영상물 합성하고 동기, 방법, 재질을 고려할 때 매우 좋지 않고 비난 가능성이 크다. 보통 이게 실형 많이 선고할 때 이런 문장을 써요. 비난 가능성이 크다. 특히 영상물과 함께 피해자 이름, 전화번호, 나이, 인스타그램 계정, 피해자 아빠 <laughs> 말이 안 나온다. 아빠 <laughs> 전화번호도 게시하고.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영상물 소지죄도 신설한다. 법률 한번 볼게요. 성폭력 처벌법상 허위 영상물 등의 반포 조문이 있습니다. 돈 받았으니까 이 3항이 적용이 되겠네요. 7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이걸 상습범으로 가중하면 2분의 1까지 가중하겠죠. 그러면 3.5년을 더 더하겠죠. 3.5년을 더 더한 데서 또 범죄가 2개 이상이니까 또 1.5배 가중하거든요. 그럼 점점 늘어나요. 그러니까 형량은 걱정 안 해도 돼요. 보시면 성범죄처벌법 볼게요. 소지죄가 없어가지고 지금 만든다는 거고요. 허위 영상물 반포가 있는데 여기 지금 소지죄가 없죠. 소지. 14조의 2 허위 영상물 반포에 준용하는 조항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국회 전광판에 불법 음란물 전광판에 띄우면 어떻게 되나요? 시청이란 것도 고의성이 있어야 돼요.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히 누가 보세요 해서 시청죄로 잡아가면 안 되겠죠. 시청죄에 대해서 그게 형법상 고의 문제인데요. 그래서 파벨 두로프는 솔직히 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방조죄 적용을 텔레그램 창업자한테 하는 건 좀 너무 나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그 프랑스 법률을 잘 모르겠지만 그런 플랫폼을 만들었다는 것만으로도 방조가 될까 이런 것들은 좀 고민이에요. 죄명도 많기도 많다. 아청 성착취물 제작 및 배포, 카메라 등 이용 촬영 반포, 불법 촬영 등 이용 반포. 아까 봤죠 조문, 그 조문이요. 스토킹 처벌법 위반까지 많기도 많다. 씨. 그래서 3년 6개월 나왔는데 범죄 일람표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4년 갔다 와서 또 범했네요. 또 범한. 이걸 왜 적는지 알아요? 이거 지금 왜 적게요?
누범 기간 중에 범죄죠. 집행 종료되고 3년 이내에 다른 새로운 범죄를 범하면 누범 기간에서 가중처벌됩니다. 국내 아이돌 그룹 소속 피해자 5의 얼굴 합성하여 76개의 편집물을 저장된 링크 Q링크를 통해 텔레그램 메시지로 전송하였다. 이분은 이제 직접 피해자를 상대로 만들어낸 성착취물을 영리 목적으로 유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돌 얼굴 합성한 사진을 링크를 텔레그램 방에 공유하기도 했네요. 총 4만 개? 와, 이분은 정말 많네. 이런 객관적 증거가 있는 사건은 자백 안 하면 더 양형이 커지거든요. 저라면 자백했을 것 같은데 양형이 한번 볼까요? 피고인은 법정에서 이 사건 범행을 자백하고 있다. 자백했네요. 법정에서라는 건 수사기관에서는 부인했나 보네, 일부는. 전 여친 합성한 딥페이크 영상물 사건을 올렸다. 징역 10월에 집행유예 2년 나왔네요. 자, 근데 왜 집행유예 나왔냐? 이게 국가의 역할이란 게 범죄를 처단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근데 여기 보면 초범이고 합의도 했을 거예요. 보시면 여기 있죠? 보이시죠? 피고인 초범이고 피해자 합의한 점을 들어서 이제 집행유예가 나왔죠. 감경요소 처벌 불원. 그러니까 피해자가 이거 전 여자친구가 용서해 준 거죠. 용서해 주니까 집행유예 나왔지. 용서 안 해줬으면 집행유예 안 나오죠. 집행유예 나온 사건들은 막 욕하지 마시고 양형 요소를 잘 찾아봐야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양형 요소가 있었구나, 합의를 했구나, 초범이구나 찾아보셔야 돼요. 딥페이크가 요즘 문제라서 딥페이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